안녕하세요. 일산맛집입니다. 본인이 소개해주고 싶은 맛집이나 본인 음식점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메일로 연락주세요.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 몸 보신을 위해서 꼭 먹는 게 있죠? 바로 삼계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정말 찐 로컬들만 아는 이십 년 전통의 대나무집입니다. 위치는 백석역 오 번 출구 쪽 안산공원 뒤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잘 숨겨져 있어서 단골 손님이 아니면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잘 찾아오셔야 됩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는 목재 스타일에 그냥 들어가자마자 아, 여기는 맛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격표입니다. 가격을 보시면 그냥 닭과 토종닭이 있는데 토종닭을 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필수로 미리 전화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토종닭 능이버섯 백숙을 시켰습니다. 여기의 특징은 식재료의 퀄리티인데요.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서가 벽에 걸려 있으며 거의 대부분의 재료가 사장님이 직접 재배하셔서 사용을 하신다고 해요. 배추며 고춧가루며 전부 재배하셔서 그런지 엄청 실합니다. 오이고추, 상추 겉절이, 마늘종 등 그냥 보통 반찬이 아니라 하나의 메인 메뉴 같이 맛도 미쳤습니다. 정말 신선하고 다른 집과는 확실히 다른 걸 느낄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백숙과 정말 잘 어울리는 묵은지입니다. 백숙과 묵은지의 조합은 그냥 사기죠. 묵은지도 일 년 된 묵은지, 삼 년 된 묵은지 두 가지의 종류를 주시는데 한번 먹어보세요. 시큼한 맛에 달달한 맛이 닭과 정말 잘 어울리면서 하나의 묵은지가 소스가 되는 느낌이에요. 직접 재배하고 숙성해서 그런지 훨씬 건강한 느낌이고 얘네들이 모든 음식이랑 다 잘 어울립니다. 토종닭은 미리 예약해 놓으면 사장님이 삶아서 가져다 주시는데 보자마자 냄새만 맡아도 와, 이거는 음식이 아니라 약이구나 싶더라고요. 국물이 엄청 진하고 능이 버섯의 향이 국물에 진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한 입 먹으니까 몸이 엄청 건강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이 닭은 운동을 열심히 했나? 아니, 토종닭이어서 엄청 크더라고요. 당연히 닭 냄새가 안 나고 사장님이 너무나도 잘 삶아주셔서 닭고기가 질기지가 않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하나도 퍽퍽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능이버섯 향이 닭고기에 전부 배어서 완전 제대로입니다. 국물에 담궈 먹고 소금에 찍어 먹고 버섯이랑 같이 먹고 묵은지랑도 같이 먹고 매번 먹을 때마다 다 너무 맛있어요. 안 먹으려고 했는데 술을 안 시킬 수가 없더라고요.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 먹고 국물을 먹으니 크으, 진짜 막걸리 오십 병도 먹겠습니다. 그냥 모든 게 다 술안주예요. 다 먹고 마지막은 닭죽이죠. 녹두랑 야채를 넣어서 닭죽으로 만들어서 먹었는데 요것도 장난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건강한 느낌이 드는데 왜 이렇게 맛있죠? 지금까지 끓여온 진국에 아까 나온 반찬들과 얹어서 먹으니 맛과 건강을 둘 다 잡았더라고요. 다른 반찬들과도 잘 어울리는데 저는 마늘종하고 특히 더 잘 어울린 것 같습니다.
여기 대나무집은 로컬들만 아는 맛집인데 왜 단골분들이 많은지 드셔보시면 압니다. 이십 년 넘게 장사하셔서 역시 오래 장사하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를 알게 되고요. 재료 퀄리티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런 재료로 맛이 없을 수가 없고 보양식 자체가 맛과 건강을 생각해서 먹는 건데 이걸 먹으니 이번 여름 든든하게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여기서 드셔보시고 이번 여름도 잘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맛집을 좋아하고 맛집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산맛집 톡방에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시면 됩니다. 일산맛집 톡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 해놓을 테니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공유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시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점으로 찾아뵙겠습니다.